안녕하세요. 개념 잡고 내신 잡는 개꿈수학의 짱이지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이제 확률을 조금 정리할 차례예요. 우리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확률을 배웠었고, 그 다음 동시에 일어났을 때 확률을 계산하는 방법을 배웠었죠. 자, 오늘은 이어서요, 그 모든 문제들을 좀 합해서 이제 여러 가지 우리가 확률의 계산들을 알아보면서 개념 적용 단계 문제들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뿅 오늘 요 두 가지에 대해서 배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렵지 않아요. 우리가 요 두 가지, 즉 동시에 일어나지 않을 확률을 잘 이해했고, 그 다음 동시에 일어날 확률을 잘 이해했다면 오늘 이어질 여러 가지 확률도 여러분들이 정말 재미있게 문제를 풀어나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바로 보도록 할게요. 여러 가지 확률은 어떤 게 있을 수 있을까? 자, 어떻게 구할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탄탄이와 다짐이는 다음과 같은 규칙을 가진 게임을 하고 있었대요. 또 게임이네요. 그죠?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아래 그림 보시면 돼요. 자, 카드 앞면에는 일부터 오까지 숫자가 무작위로 적혀 있다라고 했어요. 이때 먼저 뽑은 카드의 숫자는 십의 자리, 나중에 뽑은 카드의 숫자를 일의 자리 수라고 했습니다. 이때 삼십일 이상의 정수를 만들면 다음 단계 문제로 넘어갈 수 있다라고 했었고요. 자, 그럼 이 행운을 빈다라고 했어요. 자, 일에서부터 오까지 적힌 카드 중에서 내가 두 장을 뽑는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 중에서 두 자리 정수를 만들 때 삼십일 이상의 정수가 나올 확률을 구하셔야 돼요. 이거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요? 자, 먼저 묻고자 하는 것은, 자, 계속해서 얘기했었죠. 일에서부터 오까지 카드가 있고요. 그 중에 삼십일 이상의 정수를 만들 확률을 구하려고 하고요. 우리가 이제 생각해야 되는 개념은 뭐가 될지 한번 따져보도록 할까요? 두 자리 정수를 모두 구하고 그 중에서도 삼십일 이상인 경우를 찾아본다라는 거예요. 그죠? 구체적인 경우를 찾아봐야 되겠구나라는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문제 풀게요. 원래 이제 우리가 다 생각했을 때는 다섯 장의 카드를 해서 내가 두 장을 뽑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만들 수 있는 두 자리 그때 경우의 수를 체크한다면 다섯 장 중에 두 장 뽑는 거니까 두 자리 마련하면 되죠. 오 곱하기 사가 될 것이에요. 그죠? 이때는 모두 이십 가지다라는 걸로 생각할 수 있고요. 그 중에서 삼십일 이상인 정수다라고 했으니까 어, 그러면 구체적으로 삼십일 이상이다라고 했으니까 십의 자리에 들어올 수 있는 수들은 삼하고 사하고 오, 일이랑 이는 들어올 수가 없는 거죠. 그죠? 자, 그 중에 이때 일의 자리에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네 가지가 모두 올 수 있다라는 걸 참고할 수 있고요. 왜냐면 삼십일 이상이거든요. 포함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때 들어올 수 있는 그 각각의 우리가 수들을 체크해보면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삼은 안 되겠네요. 삼십사 되겠네요. 그죠? 삼십오. 그 다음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또 안 되죠. 하나 뽑았으니까 사십오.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이렇게 있겠네요. 모두 몇 가지, 열두 가지가 있다는 걸 체크할 수 있고요. 일에서부터 오까지 적힌 카드로 두 자리 정수를 만들 때 삼십일 이상의 정수를 만들 수 있는 이 확률은 전체 경우의 수는 이십이었어. 그냥 두 장을 뽑는다. 이거의 핵심 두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각각의 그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체크했을 땐 열두 가지가 되었고요. 오분의 삼입니다. 라고 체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얘가 십의 자릿수가 되는 거고요. 카드에서 나올 수 있는 숫자들이 되는 거고 일의 자리의 숫자들이 나올 수 있는 이 카드를 보시면서 나열할 수 있는 수들을 각각 가지치기로 알아봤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우리가 계산하는 방법들을 떠올려 줄 수도 있고요. 자, 그럼 이제 여러 가지 확률을 구하는 방법은 따로 없어요. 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동시에 일어났을 때의 확률과 동시에 일어나지 않았을 때의 확률들의 개념만 잘 적용이 되었다면 그때그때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나가실 수도 있고, 또는 각각의 경우의 수를 구체적으로 우리가 생각해서 뽑아내셔야 될 때 순서상 잡는데, 그죠? 그 부분에 있어서는 또 그 부분을 세어서 여러분들이 확률로 표현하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오케이? 자, 확률의 정의대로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한 다음에 사건 A가 일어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구해봅니다. 라고 설명을 했어요. 통과. 자, 그럼 지금까지 배운 확률 문제 이 유형 위에, 이외에 어떤 다른 유형들의 문제들이 있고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라는 또 좋은 질문을 했습니다. 질문 받아보도록 할게요. 자, 점의 위치를 이동한 확률을 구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 방정식이나 부등식 다 배운 적 있죠. 함수 배운 적 있습니다. 이에 관련된 확률이 또 나올 수도 있고요. 날씨에 관한 확률들도 나올 수도 있고요. 정말 문제 유형은 하나로 꽂을 수가 없어요. 아주 많이 등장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모든 유형들을 모두 외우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쉽겠어요? 어렵겠어요? 어렵죠. 그래서 확률의 정의를 통해서 우리가 그 순서들을 머릿속에 넣으시고 그 해결하는 방법을 떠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하시고요. 그다음 사건 A가 일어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고요. 그대로 확률로 표현하시면 돼요. 어렵습니까? 요거 정리했더니 어렵지 않죠? 이거를 여러분들이 다 외우려고 생각하면 되게 복잡합니다. 이거는 문제를 많이 푸시면서 경험적으로 여러분들 익혀두시고요. 전체 큰 틀은 머릿속에 정리를 하시고 스텝 일, 스텝 이, 스텝 삼 이런 식으로 머리에 하나하나씩 단계들을 넣어가면서 확률의 식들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